캐나다 거 3만 원, 보스턴 27,000원.
캐나다 거 3만원, 보스턴 27,000원.
오케이.
Merci beaucoup.
See you again, bro.
예. 제주도에서 온 가스코입니다. 사이즈는 이제 마리당 100g 나오고요. 오늘 제주도에서 이제 잡어들 몇 가지가 들어왔습니다. 이제 마찬가지로 제주에서 온 꼬지입니다. 사이즈는 이제 4마리 1kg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선도는 뭐 물거리는 80에서 90 나옵니다. 네, 부산에서 온 선어 농어고요. 자연산 농어입니다. 보시다시피 선도는 뭐 횟거리고요. 오늘 사이즈가 3kg 후반부터 5kg까지 있습니다. 네, 부산에서 온 금태입니다. 보시다시피 뭐 물거리는 90 정도 나오고 선도 좋습니다. 사이즈는 이제 마리당 한 500g 정도 나옵니다. 네, 기장에서 온 삼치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물건들이 시장에 많이 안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잘 골라서 매입은 해놨는데 오늘 뭐 수량이 충분하진 않습니다. 사이즈는 5kg부터 7kg까지 있고요. 뭐 보시다시피 뭐 완전 A급입니다. 예, 속초에서 온 청어입니다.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어제 반 정도 들어왔습니다. 물량이. 선도나 뭐 사이즈는 어제랑 거의 동일하고요. 자, 부산에서 온 고등어입니다. 요놈들이 이제 이번 주 마지막 물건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고 계신 사이즈는 18미입니다. 오늘 16미 있고 18미 있고요. 뭐 100% 사박감입니다. 물건 좋습니다. 강원도 메지가 좋은 게 들어왔습니다. 물건 아주 단단하고요. 지금 보시는 게 10kg, 한 8kg 정도 날 것 같습니다. 오늘 제주도 물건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보시는 옥돔은 이제 구입감 옥돔이고요. 안녕하세요. 당일 선어들 상태였고요. 영상에는 못 담았지만 속초 저인망 통발 단새우 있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씨알도 크고 상태 좋습니다. 횟감 제주 성대도 있고요. 8미, 10미 사유리도 있습니다. 또 오늘은 아지가 들어오지 않아서 저희가 미리 대비해서 활아지도 준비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노량진에 업장에 쓰시는 선어들은 어제 절반 정도가량 입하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고등어는 다행히도 어제 일부 조업이 실시돼서 뭐 적게나마는 들어놓았습니다. 이제 월면기가 시작되면서 아마 오늘 물건 마지막으로 이제 고등어는 이번 주는 없을 것 같습니다.
활어는 어제 자연산 물건이 역시나 많이 들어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방어랑 광어가 중간급 물건부터 해서 B급까지 저렴하게 들어와서 저희가 다량 매입해서 판매 실시했고요. 이렇게 한번 터지면은 어느 기간까지는 유지가 되니까 뭐 오늘도 기대 좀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내일도 빠르고 신속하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어.
광어 13,000원, 자연산.
네.
자연산 도미 22,000원.
자연산 22,000원. 22,000원.
국산 방어 10,000원.
국산 방어 10,000원.
일본산 방어 스크래치 18,000원.
일본산 스크래치 18,000원.
No scratch 26,000원.
노스크래치 26,000원.
자, 참숭어 밀치, 참숭어 밀치 5,000원.
참숭어 밀치 5,000원.
자, big size 3, 4kg.
빅 사이즈 3kg 4kg 10,000원.
15,000원, 13,000원.
얼마예요?
13,000원.
13,000원. 맞아요. 농어.
농어 자연산 22,000원. 자연산 농어 22,000원.
농어 자연산 22,000원.
자, 돌도다리. 돌도다리.
돌도다리
찌그바리 저거 10,000원이고, 요거는 저 좋은 거 A급 23,000원.
찌가마리 10,000원. A급 23,000원. 통발 90,000원. 아버지 전복 얼마?
저면은 후신미 38,000원 떨어져 지금.
90미. 90미 38,000원.
예.
또 뭐야 돼?
고등어하고 10, 12는 37,000원.
10, 11. 37,000원.
11, 12, 35,000원, 34,000원.
오케이.
멍게 있다. 온피.
아병피 10,000원짜리.
온피 이거 10,000원짜리야. 이거는 12,000원짜리.
12,000원짜리.
네네, 이거는 온피야. 온피는 뭐 18,000원이요.
예, 18,000원.
이거 위에는 가리비, 그 멍게야.
멍게.
멍게는 12,000원이요.
멍게 12,000원.
예, 예. 일산 가리비 2만 원이란데.
일산가리비, 예, 20,000원.
예. 하고 앞에는 불소락 키로에 12,000원.
예. 예, 풀들어. 12,000원.